죽은
어, 나도 죽었어.
야, 해골에서 죽었냐, 니?
아니?
나는 해골. 해골 거기 들어가려다가. 가자! 이번엔 안 죽을 테다.
나도. 돌에 부딪히면 안 된다. 이제 해골로 들어가!
아, 해골 들어가야 돼. 아니, 그거 해야 되는데.
아, 나 죽었어.
아, 언니도 지금 죽었다.
이 언덕으로 가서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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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출발하자!
이제 해골로
출발!
아, 죽었어. 언니, 나 죽었어.
해골 거기에서 죽었냐?
아니, 나 어.
해골 거기 들어가려다가 죽었지.
어. 우리가 움직여야지 되는 것 같아, 언니.
아니, 아니, 위로, 위로.
위로, 위로.
Sit down, sit down.
아!